안녕하세요, 기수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오늘 세븐나이츠 회복 컨텐츠는 바로 신규 캐릭터 나와가지고 한번 각성 한번 만들고 갑니다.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영어 보시면 기비가 미리 뽑아놨습니다, 여러분. 어디 있느냐? 어, 밑에 있겠죠. 오, 너무 많이 내려갔다. 잠깐만요, 여러분. 찾을게요. 어, 어디 있냐? 제일 밑에 있나 보네, 여러분. 아, 이거, 이걸로 보겠다. 아, 이거, 씨, 컴퓨터로 세븐나이츠 하니까 좀 시간 걸려요, 여러분. 그건 이해해주세요. 기비가 미리 신규 캐릭터 어디냐? 아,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신규 캐릭터 이름하여
그게 네 전력이야?
그래서 라우스 신규 캐릭터 나왔어요, 여러분.
시시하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각성 만들어볼게요. 이제 한번 가볼까요? 각성.
나를 상대할 자가 이곳에 있나?
오, 일단은 기비가 미, 미리 육수에서 만들어가지고 각성 하니까 옷도 바뀌고 카드 모습이 바뀌네요. 어, 괜찮고요. 그래서 만들어볼게요. 삼십오 한번 가볼까요? 신규 캐릭터 라리오스 각성 만들기 전에 기본템 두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더 있죠. 한번 가볼게요. 삼십오 도로 각성 강화하실까 주문 버튼 던지세요. 각성 나에게 신규 영웅을 각성을,
나를 상대할 자가 이곳에 있나?
야, 신규 영웅 라리오스 각성 만들었습니다.
나를 상대할 자가 이곳에 있나?
그럼 스킬 봐볼게요. 먼저 패시브 포리나노 퐁퐁, 자신에게 호랑 공격시 속고 있네요. 여기 나, 나왔네요. 그 스킬은 미리 볼게요. 미리 보기. 쿠키야 안녕. 신규 영웅 배웠어. 치맥한.
전광 석화.
오, 이렇게 떠있네. 일반.
오, 뭐 스킬이네요. 먼저 스킬 봐볼게요. 먼저 첫 번째 스킬. 청포 번개, 아우 또한 마법력, 저구 두 명에게 공격력 백십 퍼센트 보인 피해.
이 땅을 지키기 위해 푸른 번개가 다시 내리친다.
오, 스킬이 화려하다. 두 번째 스킬, 무한은 번역, 아우 전체에게 공격력 백 퍼센트 보이는 피해 두 번, 그리고 방어력 이십 퍼센트.
이곳은 내 영역. 절대 넘볼 수 없다.
역시 신규 영웅이 번개 느끼나요? 대만의 가스키 풍연 노 아우 전체에게 공격력 칠십오 퍼센트 감소 피해 세 명.
약속이다. 반드시 이 세상을 지켜내겠다.
오, 가스키 좋으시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리고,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신화각성 만들어보고 교체로 가볼게요. 알겠죠? 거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신규 영웅 각성 만들기 한번 만들어보고 한번 스킬까지 봐봤네요. 결과는 잘 나왔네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어, 신화각성 만들어보고 교대로 가볼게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